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최종입니다. 오늘은 네, 다이어트 얘기가 아니라 어, 예방접종 관련해서 하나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 백신 분야가 굉장히 그 생각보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의해 전 세계가 굉장히 공포에 떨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데서 엠알엔에이 백신이 개발이 돼서, 어, 어느 정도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죠. 특히 이제 중증 감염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엠알엔에이 방식이 이제 세계 최초다 보니까 그 부작용, 어, 이후에 대한 연구가 조금 부실하다, 이런 얘기들이 아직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굉장히 혁신적인 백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요. 아, 이제 드디어 또, 또 다른 백신이 하나 또 산-, 탄생을 했는데요. 감기 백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독감 백신은 들어보실 수 있는데 감기 백신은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 지에스케이의 이제 알에스브이 바이러스를 잡는 예방접종이 드디어 유월 일일부터 한국에 출시가 되게 됐습니다. 아, 물론 작년부터 이제 승인을 받았는데 이제 준비 작업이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알에스브이 백신이 드디어 허가가 나와서 상품이 출시가 돼서 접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 생소한 내용이어서, 어, 알에스브이가 도대체 뭔지, 이걸 왜 맞아야 되는지, 그죠? 두렵잖아요. 새로운 백신이 나왔다고 하니까. 코로나 백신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분야가 굉장히 급속도로 발생, 뭐 발전을 했죠. 그래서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등과 같이 아주 다양하게 지금 일상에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의학도 굉장히 발전을 해서요, 바이러스도 예방할 수 있는 시대가 드디어 왔습니다. 그죠? 네. 그 주인공이 바로 유월 일일 날, 예, 한국에 도입이 되는 육십 세 이상의 성인용 알에스브이 백신이 주인공입니다. 이름이 이제 아렉스비라고 돼 있네요. 네. 그래서 이 알엑스비, 그러니까 알에스브이를 이제 한국말로 만든 거네요. 그죠? 이제, 이제 차승원 씨가 이제 모델이 돼 있고, 어, 최근에 이제 방송에서도 조금씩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알에스브이 백신이 출시가 됐고 맞으라고 하는데, 도대체 일반적인 분들은 알에스브이 백신이 뭐지? 알에스브이도 모르는데 알에스브이 백신을 맞으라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되니까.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릴게요. 음.
알에스브이는 생각보다 감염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 급이에요. 사 급 법정 감염병으로 상품명 자체를 광고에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음, 치명적인 감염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아렉스비가 에프디에이 미국 승인을 받을 때 알려드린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예, 그때도 한번 그때 논문을 통해서 한번, 어, 어떤 예방 효과가 있었는지 알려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국내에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리뷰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어, 알에스브이는 우리말로 이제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Respiratory Syncytial Virus, 요걸 줄여가지고 알에스브이라고 합니다. 어렵죠? 발음도 어렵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몇 번 이제 되뇌어도 잘 외워지지도 않고 이해도 안 됩니다. 뭐 이건 이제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알에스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순하게 겨울철 감기 자주 걸리시잖아요. 그죠? 그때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감기 바이러스, 세균이 아닙니다. 바이러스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알에스브이라는 녀석입니다. 이 알에스브이는 어, 생각보다 많고 감염력이 세고 잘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건강한 성인들은 문제가 전혀 없어요. 걸려도 말이죠. 그냥 감기처럼 한 오 일 앓고 감기약 좀 먹고 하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시월부터 겨울 추워지는 시월부터 어, 어, 꽃샘추위 있는 삼월까지 유행을 하고, 현재는 또 이게 코로나 이후에는 또 뒤죽박죽 돼가지고 뭐 유행을 계속 하는데, 그 전에는 거의 겨울 봄철까지 유행을 했던 그런 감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에스브이는. 네. 그래서 이 알에스브이는 그 한번 통계를 보시면 이렇게 쭉 겨울부터 쭉 올라서 봄까지 유행했다가 다시 더울 때는 좀 없어지고 뭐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는 그런 이제 바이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알에스브이는 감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감기약을 먹으면 낫는 보통 일종의 이제 감기 평, 평균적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게 세균이 아니고 바이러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항생제를 막 처방을 하는데요. 항생제 막 복용해도 차도가 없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특히 이제 이 두 세 미만의 이제 영유아나 육십 세 이상의 이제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기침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리고 쌕쌕거리고 천식 증상 이런 것들이 생겨서 호흡곤란까지도 종종 일으키기 때문에 일반 감기보다는 조금 노인분들이나 영유아한테는 안 좋습니다. 이 감기 자체가, 알에스브이 자체가. 그래서 알에스브이를 걸리면 생각보다 증상이 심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입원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감염이 걸리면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지만 일반적으로 회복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두 세, 이 세 미만, 그 다음에 육십 세 이상, 이런 이제 환자군에서는 문제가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그런 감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그동안 어떻게 했느냐? 약도 없고요. 백신도 없었어요. 그래서 방법이 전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번에 이제 백신이 나온 거죠. 그래서 알에스브이의 이제 가장 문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진단 후 한 달 이내에 폐렴이 이십사 퍼센트, 그죠? 예, 굉장히 많이 걸리죠. 사분의 일이 폐렴이 가고, 만성호흡기 질환, 예, 씨오피디가 이제 악화되는 게 이십, 또 이것도 거의 이십사 퍼센트. 저산소증, 호흡곤란, 아까 말씀드렸죠. 특히 이제 하부 감염이 많기 때문에 이십이 퍼센트 정도가 이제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호흡기 감염 입원 환자 비율을 보면 알에스브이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마이코플라즈마나 백일 회 정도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알에스브이에 의한 입원율이 굉장히 높다. 그만큼 증상이 한번 걸리면 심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구한테? 일반 성인이 아니라 노인과 이 세 미만 영유아한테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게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입원시켜서 그동안 이제 항바이러스제를 투입해서 이제 관찰하고 그 몸의 면역력에 의해서 바이러스를 퇴치하길 기다리는 그 정도의 어떤 보존적 치료만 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됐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번에 알에스브이에 대한 백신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성인 육십 세 이상이 이제 아렉스비라는 백신이 이제 금-, 한국에는 이십오 년 유월에 출시될 예정이고, 영유아 이 세 미만은 베이포투스라는, 어, 백신이 이미 이십오 년도 이월에 도입이 됐습니다. 아마 엄마들은 아마 이제 베이포투스에 대한 존재를 알고 있을 겁니다. 사노피라는 이제 회사에서 베이포투스라는 영유아용 알에스브이 백신을 이제 개발해서 국내에는 이십오 년도 이월에 도입이 됐고요. 어, 이십사 개월 미만이 굉장히 알에스브이 치명적이기 때문에 이 백신을 맞는 것을 매우 권고하고 있습니다. 효과는 오 개월 정도 지속이 되고요. 한 두 번 정도 맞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일 년에 이제 한 번 정도 맞으면 좋고요. 네. 근데 가격이 문제죠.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 정도가 된다고 알고 있어요. 베이포투스 자체가. 근데 너무 비싸지만, 근데 이게 영유아한테 걸리면 아주 치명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맞추려는 엄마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벌써 이미 도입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알에스브이의 이제 성인은 이제 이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그 상품명이 아렉스비라고 하고요. 예방 효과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음, 실제로 이제 육십 세 이상 성인에서 하기도 질환 예방에 대한 백신 효능은 팔십이 점 육 퍼센트가 됩니다. 상당히 높고요. 그 다음에 동반 질환을 한 가지 이상, 음, 가지는 육십 세 이상 성인에서는 무려 거의 구십오 퍼센트 육박하는 예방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동반 질환, 그 만성 신부전이나 천식 아니면, 어, 호흡기 질환으로 조금 힘들다, 아니면 폐암 이런 분들은 알에스브이, 그러니까 아렉스비를 접종하시는 게 아주 권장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동안 없었던 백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육십 세 이상에서 호흡기 감염 예방을 위해서는 네 가지 접종이 필요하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네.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폐렴구균 백신, 이제 아직 안 나왔지만 프리베나 이십이 있고요. 박스뉴반스는 십오 가, 그 다음 프로디악스는 이제 정부에서 무료로 나누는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맞는 그런 폐렴구균 백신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인플루엔자 백신, 매년 한 번 맞는 거죠. 독감 시즌 때 접종하는 거고, 지금 세 번째가 바로 이번에 나온 아렉스비, 알에스브이 백신, 평생 한 번 맞으시면 됩니다. 육십 세 이상은 아렉스비, 영유아는 베이포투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이건 조금 선택적인 문제지만 코로나가 유행한 경우는 코로나 백신도 어, 가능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의 호흡기 백신이 있으니까 이걸 맞아 놓으면 생각보다 호흡기 감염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을 좀 덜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듭니다. 아무튼 유월 일일부터 들어오는 아렉스비에 대한 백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제 알에스브이에 대해서 조금 아시겠죠? 어, 생각보다 치명적일 수 있고, 특히 육십 세 이상 아니면 만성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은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맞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격대가 아마 한 이십만 원 후반에서 삼십만 원 중반 사이로 알고 있는데, 아, 평생 한번 맞으면 되기 때문에, 어, 폐 관련 질환들 있는 분들은 접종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